네, 안녕하세요. 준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지윤택의 스무스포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안드로이드 폰인 노트 팔 유저로서 어, 안드로이드 사용자들에게 어, 일말의 기대를 주지 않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혹시라도 어, 지금까지도 스무스포 구매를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냥 포기하라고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어, 지윤택이 안드로이드 사용자들을 위해서 zyplay 앱을 뭐 개선을 하네 마네 이런 얘기를 때문에 어, 제가 스무스포를 구월 달에 구매한 이후로 지금까지 업데이트를 쭉 기다려왔는데요. 어, 지금은 어, 포기한 상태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zyplay 평점 및 리뷰 창에는 어, 안드로이드 사용자들의 성토로 가득합니다. 어, 저도 스무스포가 기기적 성능이 뛰어나다는 점은 인정을 합니다. 그냥 맨손으로 스마트폰을 들고 영상을 촬영할 때보다 스무스포를 사용하면 영상의 안정성이 훨씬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플리케이션이 워낙 부실해서 스무스포의 전반적인 기능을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스무스포의 문제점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프레임수 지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노트 팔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노트 팔 같은 경우에는 zyplay 앱에서 삼십 프레임까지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앱으로 촬영하면 이렇게 화면 뭉개짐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계속 보고 있기 불편할 정도입니다. 어, 두 번째로는 파노라마 기능의 문제입니다. 파노라마 기능을 작동했더니 왼쪽에서만 헤드를 까딱까딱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예전 사용할 때는 오른쪽에서만 까딱거렸는데 지금 보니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이러네요. 어, 세 번째로는 휠의 문제입니다. 줌인, 줌아웃이 스무스하지 않고 뻑뻑하게 되기 때문에 도저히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제가 이 휠로 줌인 줌아웃을 하면은 어, 간지가 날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컸었는데 어, 스무스포는 어, 이렇게 제 기대에 답변을 하고 있네요. 어, 이 밖에도 어, 화면 색상의 왜곡 문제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노트 팔의 기본 카메라 앱을 활용을 하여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사용자분들이시라면 어, 분명히 알아두셔야 될 것은 잘 검색을 잘 해보시고 제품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스무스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이폰용 짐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 compact stabilized smart camera that was made to fit in every moment.
최근에 디제이아이에서 오즈모 포켓이 나왔습니다.
Osmo Pocket puts the power of stable camera movement in the palm of your hand, allowing you to capture cinematic video anywhere, anytime.
액션캠과 기계식 짐벌을 합쳐놓은 혁신적 제품으로 현재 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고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유저분들께서는 안드로이드와의 호환성을 잘 살펴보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자칫 잘못하면 그냥 반쪽짜리 기계가 될 수도 있을 테니까요. 어, 이상 준환이었습니다.